이천이십오 년 시월 육 일 추석을 맞이하여 아버지께 에, 자, 자식들이 이렇게 음식을 마련하여
아버님 술 한잔 드세요. 아버님 뭐 좋아하실까? 닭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 많이 드세요. 한양 가신 도련님, 술 한잔 받으시오.
저승 가신 도련님, <laughs> 저승 가신.
도련님, 동생님, 별로 예전에 친하지 않았었는데
자, 남은 명호 아빠 이런다. 이번에도 와서 한 삼십만 원만 줬을 텐데. 에이,
나는 안 주더라고.
엄마 대신에 한잔 싸놓고 일정하게 머니까. 수원이가 좀 멀어.
아유, 수원 명호 아빠. 아이고, 우리 집안에서 그래도 제일 인물인데 편안히 계시오.
음,
가셔서 우리 집안 잘 가서.
음, 음, 음.
자, 저희 받으시.
아니, 명아빠가 어디로 갔어?
죽었어.
아니.
그, 시동생하고 저기 뭐야, 고모부하고 저라는 건 나밖에 없는 거야.
뭐 좀 드리지 그랬어.
뭐 좀 드려?
어? 그, 그 뭐, 밥은 못 차렸지만, 계속 계산이 왔나 보다. 한장 올리겠습니다.
우리.
자, 이거 드시고, 원한 명중이 오셨는데, 자, 내년을 기약하면서 또, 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. 어머니 왜 올해는 안 울으셔? 울었어요, 어머니? 음.
계산 즐겁게 지내는 거다. 자, 이제 그만하자.
네, 한번 치워야지.